5월 연휴에 여행하기 좋은 곳. 1. 전주 한옥마을 전북 전주. 고즈넉한 한옥길과 봄꽃이 어우러지는 전통문화 여행지. 추천활동 한복 입고 한옥마을 산책, 전주 비빔 밥막걸리 시식. 인근 명소 경기전, 전동성당, 남부시장 야시장. 2. 통영 경남 통영. 바다와 섬, 예술이 있는 남쪽의 봄. 추천활동 동피랑 벽화마을 산책, 케이블카, 한산도 유람선. 먹거리 충무김밥, 생선회, 꿀빵. 3. 양평 두물머리 and 세미원 경기 양평. 북한강과 남한강이 만나는 평화로운 풍경. 추천활동 물안개 피는 새벽 두물머리 산책, 세미원 수련 구경. 숙박 감성 가득한 리버뷰 펜션. 4. 담양 전남 담양. 대나무 숲과 전통 정원이 있는 힐링 명소. 추천활동 죽녹원 산책, 메타세쿼이아 길 드라이브, 소쇄원 관람. 음식 떡갈비, 대통밥. 5. 경주 경북 경주. 벚꽃과 유적이 어우러진 역사여행. 추천활동 불국사, 첨성대 야경, 황리단길 카페거리. 봄포인트 벚꽃 만개 시기엔 보문호수와 동궁과월지 산책. 6. 강릉 강원 강릉. 푸른 바다와 커피향이 함께하는 동해의 봄. 추천활동 경포대, 안목해변 커피거리, 오죽헌. 숙박 바다 보이는 오션뷰 숙소. 7. 청산도 전남 완도. 슬로시티에서 걷는 유채꽃길. 추천활동 봄꽃길 트레킹, 청산도 슬로길, 사진 촬영. 접근 완도항에서 배로 약 50분. 8. 부여 and 공주 충남. 백제의 봄 향기와 유적이 어우러지는 역사 탐방. 추천활동 궁남지, 부소산성, 공산성, 백제문화단지. 체험 백제 복식 체험, 연꽃 정원. 9. 남해 독일마을 and 다랭이마을 경남 남해. 남쪽 끝에 정원 같은 섬마을. 추천활동 다랭이논 꽃길 걷기, 독일마을 맥주 한잔. 볼거리 상주은 모래비치, 남해 바래길. 10. 군포 수리산 and 안양예술공원 경기. 도심 가까이서 만나는 진달래와 예술. 추천활동 수리산 진달래 능선 트레킹, 안양천 따라 자전거 타기. 감성 포인트 안양예술공원의 설치 미술과 자연의 조화. 각 지역은 대중교통이나 자차로 1박 2일 여행하기 좋은 거리이니 취향에 맞게 자연역사 예술 테마로 골라 떠나보세요. 필요하시면 테마별로 코스를 구성해드릴 수도 있습니다. 나의 말. 예술 테마로 구성해줘. 챗GPT의 말. 물론입니다. 예술 테마로 봄에 1박 2일 떠나기 좋은 국내 여행지 5곳을 중심으로 전시공방 예술마을 등을 포함한 감성적인 여행 코스를 구성해드릴게요. 1. 통영 예술이 숨쉬는 남쪽 바다. 1일차. 동피랑 벽화마을 산책. 전혁림 미술관 and 남망산 조각공원.
통영 케이블카 탑승 후 미륵산 풍경 감상. 숙박 바다 전망 감성 펜션 또는 게스트하우스. 2일차. 박경리 기념관. 욕지도 또는 한산도 아트워크 여행. 중앙시장 구경 and 충무김밥 맛보기. 예술 포인트. 전영림의 화려한 색감과 바다의 조화, 골목골목 벽화의 감성. 2. 양구 박수근의 고향에서 만나는 소박한 미학. 1일차. 박수근 미술관 관람. 양구방산자기 체험장. 두타연 생태예술길 산책. 숙박 한적한 민박 혹은 감성 숙소. 2일차. 양구 국토정 중앙천문대. 두타연까지 짧은 트레킹 후 사진 촬영. 인근 향토 음식점에서 산채 비빔밥. 예술 포인트. 한국의 서정을 담은 박수근 화백의 세계와 소박한 자연이 교차하는 곳. 3. 강화도 예술공방과 역사 속 감성 여행. 1일차. 강화예술공방거리 도예유리공예 체험. 용흥궁과 조양방직 카페. 강화읍성 근처 걷기. 숙박 옛집을 개조한 한옥 민박 오복한 문화공간 게스트하우스. 2일차. 전등사 and 봄꽃길 트레킹. 강화미술관 오바다미술관. 강화도 장날 구경. 예술 포인트. 역사 속 마을에 숨은 예술 공방과 복고풍 문화공간의 조화. 4. 원주 문화예술이 흐르는 도시. 1일차. 뮤지엄산 안도 타다오 건축, 제임스 터렐 작품. 간현유원지 스카이워크 체험. 숙박 감성 캠핑 5 뮤지엄산 근처 디자인 숙소. 2일차. 원주 한지 테마파크 한지 공예 체험 가능. 원주 아트 스페이스 앤드 갤러리. 중앙시장 한바퀴. 예술 포인트. 자연 속 명상적인 미술관과 전통 예술한지 체험이 함께하는 도시.